자, 이 부분이 주유구인데요. 아이고, 뭐고 이거? 안녕하십니까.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. 발품 굴착기 장부장입니다. 오늘은 4년 만에 다시 저에게 돌아온 코벨코 30 2012년식 모델 리뷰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 장비는 4년 전에 판매했던 장비고요. 저희 고객이 장비 잘 쓰시고 과수원 하시던 분인데 장비를 이제 나무를 다 심고 장비를 더 작은 1.7톤 장비로 바꿔 가셨어요. 그래서 저에게 다시 돌아오게 된 장비인데요. 그때 당시에도 상태가 매우 괜찮았었는데 지금도 뭐 크게 별반 다르지 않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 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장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먼저 외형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외형 상태 지금 뭐 보시는 분 관점에 따라 틀리겠지만 뭐 제가 2012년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보는 관점에서 보는 외형 상태는 뭐 깨끗한 편인 것 같습니다. 많이 찌그러지거나 뭐 이렇게 훼손되거나 한 부분은 없는데요. 제가 이제 뭐 제가 손봐야 될 부분들 그리고 전반적인 상태에 대해서 한번 짚어볼게요. 일단 제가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요 경유 이제 여기 뚜껑 부분인데 여기에 볼트가 이렇게 빠져 있어요. 요 부분은 제가 다시 제 작업을 해서 이렇게 원래 상태대로 복원을 해드릴 예정이고요. 자, 원붐 샤우드 부분인데 샤우드 부분은 미세하게 누유가 보이죠? 이 부분은 저희가 원붐 셀 교환을 해서 준비해 놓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투붐 샤우더, 뭐 버켓 샤우더, 네, 상태는 다 양호하고요. 제가 봤을 때 링크 샤우더도 양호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장비는 이제 코끼리 집게가 장착되어 있고요. 예. 여기 붐대 위쪽에 제가 보다 보니까 여기 기름이 조금 비치는데 여기 호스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좁은 교환할 부분이 있고요.
자, 3날 부분도 뭐 특별하게 손댈 부분은 없어 보이고, 바가지 상태도 괜찮은데 저기 지금 보이시는 쪽바가지에 여기 이빨이 빠져 있죠? 이 부분은 제가 이빨을 끼워 놓겠습니다. 이 부분은 정비가 조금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가동시간은 이 장비가 5700시간이고, 자, 이 부분 여기 플라스틱 카바에 이 부분이 조금 덜렁덜렁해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 놓으셨는데, 이 부분은 제가 뭐 주문을 해서 새 걸로 교환해 놓든지 요거는 해 놓을 예정이에요. 그리고 캐노피는 깨끗하고 의자 상태도 괜찮습니다. 고무트랙도 뭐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쓸만한 상태고요. 뭐 본네트 쪽도 외형 깨끗하죠. 본네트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기름이 조금 보이는데요. 요거는 이 엔진오일 게이지의 요 고무가 닳아서 이쪽 저쪽으로 이제 엔진오일이 조금씩 새어나와서 그래요. 이 부분은 제가 정비를 할 예정이고, 여기 이제 요쪽에 기름이 살짝 보이는 요 부분은 이제 저 와샤 교환할 때가 돼서 와샤를 좀 교환해서 제가 정비를 해 놓을 예정이에요. 그 부분 외에는 제가 봤을 때는 특별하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라지에타 쪽도 깨끗하고요. 전반적으로 2012년식이면 이게 12년 된 장비인데, 뭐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 외에는 특별하게 뭐 하자는 없어 보이네요. 자, 그러면 제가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뚜껑은 떨어지니까 제가 빼놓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시동을 걸고 이 슬로우 상태 엔진 소리를 들어봤을 때 엔진 소리는 양호한 편인 것 같아요. 예. 자, RPM 좀 올려보겠습니다. RPM 소리도 매우 부드러워요. 예, 특별하게 뭐 문제라고 느껴지는 부분은 느껴지지 않습니다. 자, 제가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.
이 코벨코 장비는 2014년 기점으로 이제 신형이 나오고 구형이 모델이 있는데, 이거는 12년식이니까 구형 모델에 해당되거든요. 이 구형 모델이 오히려 신형보다 동작이 잘 나옵니다. 이거는 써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15년식, 16년식보다 이 차가 동작이 매우 힘있게 잘 나와요. 지금 제가 이렇게 동작하는데도 전혀 뭐 끊기거나 좀 이질감이 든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자, 3날 블레이드 작동해 보겠습니다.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신형 장비보다 이 구형 장비가 진짜 동작이 잘 나옵니다. 이거는 저희 주기장 오셔서 직접 두 가지 비교로 시운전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, 아마. 자, 스윙. 뭐 스윙했을 때 전혀 중간에 걸린다거나 뭐 갈리는 느낌, 뭐 그런 잡음 같은 것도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. 잘 쓰셨어요. 예. 과수원에서 쓰셨는데 가동 시간을 보니까 제가 판매할 때하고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요. 많이 안 쓰신 것 같아요. 집게는 제가 한번 작동 한번 해볼게요. 발판을 밟으면 집게가 내려오는데요. 집게 속도도 아주 좋죠? 속도 아주 빠르게 잘 나와요. 자, 제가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행 테스트. 아, 화면이 좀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. 제가 카메라에서 멀어져서. 자, 주행은 이렇게 동시에 양쪽을 다 했을 때 편주행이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을 보기 위해서 보통 하거든요. 그래서 양쪽 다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서 보시면 돼요. 지금은 토끼 누른 상태입니다. 주행은 제가 봤을 때 이상 없어 보입니다. 예.
뭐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시운전을 해봤을 때 특별하게 문제 있는 점은 보이지 않고요. 온도 게이지도 정상이고, 네, 다른 뭐 경고등 뜨는 것도 없고요. 이 정도 같으면은 제가 봤을 때 뭐 자가용이라 농장용 쓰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. 자, 시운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코벨코 30 2012년식이었고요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코벨코 30 2012년식, 가동시간 5700시간, 가격은 1650만원입니다. 뭐 이 장비는 집게도 장착되어 있고 가격대가 농장용으로 쓰기에 딱 괜찮은 장비예요. 예. 그리고 뭐 상태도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충분히 뭐 여러 가지 일을 다 소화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장비 오늘 입고되었고 뭐 현재 판매 중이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뭐 저희가 이 장비 말고도 장비가 많아요. 저희가 장비 미니 굴삭기가 지금 100여 대 가까이 입고되어 있는데 뭐 다른 장비 문의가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제 유튜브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한 것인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